과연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전하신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이 땅에서 이른바 물질의 복, 건강의 복을 받아서 살다가 죽으면 저 찬란한 천국에 갈 것이다. 이것이 예수님이 전하신 복음입니까? 사실 이것은 예수님을 잘못 전하는 것을 넘어서 예수님의 인생을, 예수님의 삶을, 예수님을 모욕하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교회 건물, 교회가 유지해온 어떤 제도, 교리 등등은 사실은 바뀔 수도 있고 있다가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지난 2000년 동안 교회는 그러한 역사의 길을 계속 지나왔습니다. 교회는 이런 변화의 과정, 변천의 과정을 겪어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겪어갈 것입니다. 하지만 면면이 흐르는 예수의 삶과 예수의 정신, 그분의 가르침은 깊은 강물이 되어서 유유하게 흘러가는 것이지 않습니까? 자신의 생각, 자신의 사상, 어떤 이데올로기로 덧칠해져 있는, 그래서 감추어진 예수가 아니라 참된 예수, 진정한 예수. 오늘 말씀의 표현으로는 혁명의 예수는 여전히 남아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바로 그 예수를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를 따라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 예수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